도시락이요? <laughs> 됐어요. 번거로울 텐데. 가서 사 먹죠 뭐. 예.
형! 빨리 나와 빵 먹어!
어!
태란 씨, 이따 봐요.
알았지? 할아버지 할머니 말씀 잘 듣고, 어?
아.
너 혼자 돌아다니지 말고 의성이랑 의철이랑 꼭 붙어 다니고.
알았어.
집에 안 왔다 가는 거야?
어, 형이 학교에서 바로 데려간댔어.
그래? 그럼 우찬이 내일 모레나 보겠네?
응, 삼촌 내가 가서 다슬기 많이 많이 주워올게.
그래.
야 임마, 너 다슬기 준다고 또 강 깊은 데로 가지 말고, 알았지?
알았어. 괜찮아, 학교 가자!
어, 미달이 왔구나.
기다려왔구나.
네. 잠깐만. 아빠, 삼촌 다녀오겠습니다.
그래.
그래. 의철아, 그 아빠한테 아빠 이따 저녁에 전화한다 그래.
아.
좋긴 좋은가 보네.
아니 그럼 가면 큰 형들도 있고 놀 것도 많은데.
하긴. 형, 오늘 토요일이니까 안 늦지?
어, 난 좀 늦을 것 같은데 약속이 좀 있어서.
그래? 혹시 먼저 오면 베란다 빨래 좀 걷어놔. 저녁에 비 올지 모른다던데.
어, 그래.
어, 빨래 다 됐다.
아, 예, 예, 예.
예.
저희들 지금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먹으러 가는 길인데요. 같이 안 가실래요?
아, 저기 어, 어떡하죠? 저 친구랑 약속이 좀 있어서요.
저, 저도요. 서, 선약이 있어서요.
아, 어, 그래요?
예, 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
예.
예.
오늘 월요일 날 봐요.
아, 예, 예, 예.
<laughs>
먼저 가세요.
네,
예, 예,
예, 예.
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 예.
아니, 안 가세요?
예? 아니, 저 먼저 가세요. 저 뭘 좀 두고 왔네요. <laughs>
가자.
예, 가죠.
맥주 마시고 오랜만에 노래방 어때?
예. 어우, 좋죠.
맥주는 오빠가 사고.
아유, 우리 아버지, 알았어, 알았어.
저, 가요.
다들 갔어요?
네. <laughs> 사람들이 우리 이러고 다니는 거 알면 어떨까요?
글쎄요, 뭐 좀 놀라겠죠? <laughs> 아, 혹시 태란 씨 이렇게 만나는 거 불편하면 내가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고요.
아, 아니에요. 처음부터 시끄러울 필요 없잖아요.
근데 원장님이나 사모님이 아시면 걱정 많이 하실 텐데.
천천히 생각해요.
예, 괜찮아요. 다들 지금 식사하고 있어요.
저기 나 지금 뭐 하는 줄 알아요?
뭐 하는데요?
태란 씨 보고 있어요.
네?
우리 아까 찍은 사진이요.
아유, 오중에 보면 어떡하려고요.
오중이 피곤하다고 벌써 아까부터 자요.
아, 그래요?
태란 씨 자세히 보니까 눈이 참 귀엽네요. 살짝 웃는 눈인 게.
아, 그래요? 찬우 씨는 아까 내가 발견했는데 눈썹이 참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.
눈썹이요? 아니 그런 소리는 오 선생한테 처음 듣는데.
어, 미란아. 어, 그래, 알았어, 기집애야. 어, 내 다음에 또 전화할게.
오중아, 누구 왔잖아! 오중아! 아, 참 이게 저 어디 간 거야? 누구세요? 어, 태란 씨.
어, 미안해요. 자는데 깨웠어요?
아, 아니에요. 근데 웬일이에요?
아니, 엄마가 이거 좀 갖다 주라 그래서요.
아, 그래요? 들어오세요.
근데 오중인요?
글쎄요, 저 지금 막 일어나서요. 잠깐만요. 오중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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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, 이 자식 저 일찍 나가봐야 되더니 벌써 출근했나 본데요.
아, 예.
이 사람이 주인공인데요. 좀 엉뚱하게 생겼죠?
형 일어났나? 형! 일어나서 뭐 하는 거야?
어, 엄마가 김치 좀 갖다 주라 그래서.
그래? <laughs> 만화책 보고 있었나 봐.
아,
형, 내 형 양말 세 개 사왔다.
아 고맙다.
어.
눈치챈 거 아니에요? 아, 막, 아,
괜찮아요? 살짝 민다는 게 정말.
예, 괜찮아요.
아, 그래도 봐봐요. 어디 멍들었나. 봐봐요. 아,
아, 어떡해, 어떡해. 저 진짜 눈치챈 것 같아요.
어, 난 바보처럼 살았군요.
저게 눈치를 챈 거야, 못 챈 거야? 아씨.
형, 다 먹었으면 그 설거지통에 넣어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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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참, 형 만화책 어딨어? 가는 길에 갖다 주게.
어, 내, 내 방에.
어?
그래, 저 자식 눈치챘으면 가만히 있을 놈이 아니야. 그래,
형, 만화책 속에 왜 사진을 껴놨냐?
어. 어? 뭐?
내 책장에 올려놨다.
그럼 오중이가 그걸 봤단 말이에요?
글쎄 그 자식 보고도 별말 없는 거 보면 눈치는 못 챈 것 같아요.
아니, 알면서도 아는 척하기 그래서 가만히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글쎄 그런 것 같진 않던데.
난 아무래도 걔가 알고 있을 것 같아요.
아 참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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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.
죄송합니다.
뭐해? 들어와.
아씨 완전 들켜버렸네. 아 참 진짜. 에이.
왔어? 앉아.
아유 자식 그만하자 임마.
왜 때려?
그래 임마, 우리 사귄다 어쩔래?
어?
대신 비밀로 해줘, 알았어?
진짜? 둘이 진짜 사겨? 아 말도 안 돼! 아 진짜 둘이 사겨? 언제부터 언제부터?
야, 너 몰랐냐?
몰랐지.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아 둘이 사귈 걸 누구 생각을 해? 꿈에서 생각 못했지. <laughs> 김찬우 어쩌래 사귀다니. 둘이 진짜 야 미치겠다. 아 사귄다 사귄다. 둘이 사귄다. 둘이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거야?
그만해.
그만해.
둘이 어디까지 간 건데?
너 그만해라.
그만해라, 응?
잠깐만. 그럼 형이랑 너랑 동서지가 한다는 거네?
너 진짜 까불래? 너 이건 절대 진짜 비밀이야, 알았어?
글쎄, 뭐 형 하는 거 봐서.
야, 너 진짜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돼.
글쎄.
이 자식이 진짜, 너 진짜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죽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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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아!
야, 너 말하기만 해라.
아!
어?
아! 아!